치매는 커밍아웃. 우리 지역의 치매는 우리가 치매나무 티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백년을 살아보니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하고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뭐 제가 아직 백 살이 아니니까 뭐 그런 살아온 이야기는 말씀드릴 수 없고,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우리 김형석 교수님, 그죠? 금년에 백하고도 이 세. 이야, 참 대단하지 않으십니까? 그런데도 매년 왕성한 활동을 하시고 최근에도 뭐 이렇게 텔레비전에 나오셔서 정말 뭐 쩌렁쩌렁하게 말씀하시고, 그죠? 또 신문 같은 데서도 글을 많이 쓰시는데, 김형석의 백세일기라는 곳에 보면 짤막짤막하게 글을 많이 쓰세요. 그런데 제가 혼자 보기엔 너무 아까워서 그걸 꼭지를 좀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그 귀한 꼭지를 이렇게 함께 이렇게 공유하는 오늘 그런 시간을 갖고요. 오늘 뒤편에는 정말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득템되는 영상도 제가 넣어놨으니까 아마 여러분, 어, 영상 고정하시면 아마 많은 도움 될 겁니다. 자, 얼마 전에 텔레비전 나오셨어요. 며칠도 안 됐죠. 어, 그러니까 아나운서 이렇게 물었어요. 아우, 교수님, 백 살 살아보니까 몇 살에서 몇 살까지가 가장 좋으셨습니까? 라고 여쭤봤어요. 교수님 말씀이 백 살 전에 이렇게 하셨거든요. 네, 살아봤더니 육십에서 칠십오 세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셨는데, 아, 최근엔 늘으셨어요. 내가 살아보았더니 육십에서 팔십 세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방송 들으신 분 아직, 어, 그죠? 저, 아, 젊으시잖아요. 다들 그러시죠? 어, 그러면서, 어, 인생을 삼 단계로 좀 나누어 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서른 살까지는 공부하는 시대, 육십 살까지는 직장 다니는 거, 그리고 육십부터, 그죠? 팔십, 구십, 아니 백 세까지는 이제 사회인으로 일할 수 있는 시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사과나무에 비유하시더라고요. 사과나무가 있다면 가장 아름다운 때가 언제냐? 열매를 맺는 때 아니냐. 그러니까 내가 살아보니 인생의 열매를 맺는 거는 육십에서 구십, 아니 그 백 세까지가 가장 아름다운 때더라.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언제가 아름답다고요? 육십에서, 그죠? 칠십오 세, 팔십 세가 가장 사람 내 인생에 좋은 때다라는 거죠. 그 인생을 잘 가꾸세요. 자, 또 하나. 내가 일을 해보니 누구든지 구십 살, 아니 그 백 세 이상까지도 일을 할 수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그러면서 물론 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정부에서 어마어마한 돈을 투입해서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만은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오십 대, 육십 대 준비하는 사람은 팔십, 구십, 아니 백 세까지도 일할 수 있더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칠십오 세까지는 공부를 해보니까 내가 실력이 늘더라는 거죠. 그래서 육십 세, 오십 대, 육십 대 준비해서 여러분들도 구십 아니 백 세 그 이후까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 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여기서 약간 새어나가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요즘 대학들이 그죠? 학생들이 없으니까 난리잖아요. 여러분 반올림에서 금년에 어 우리 저 뭐야 입학 정원이 오십만 명이잖아요. 그쵸? 어 그런데 작년에 태어난 아이가 이십오만 명이에요. 그 아이들이 다 대학을 가도 이 절반이란 숫자가 대학이, 그래서 뭐 벚꽃 순서, 피는 순서부터 학교가 없어진다 이런 것들이 요즘 계속 나오잖아요. 그렇다면 대학들이 제가 이래 보니까 뭐 입학금을 면제해주고 장학금을 일 년 주고 이러는데 어 그런 정책도 중요하겠지만은 지금 새로 나오는 베이비붐, 그죠? 이 어르신들에게 맞춤형 대학을 만든다면 이 어르신들이 그 당시 공부 못한 것도 하러 가겠고 또 자격증을 따러도 가겠고 또 뭔가 보충을 공부하러 가지 않을까요? 옛날에 환갑 이러면 곧 죽을 날을 기다렸지만 이제는 뭐 구십, 백 세 남은 삼사십 년을 제이의 인생으로 보기 때문에 대학이 컨셉을 바꾸게 된다면 저는 히트칠 거로 보게 됩니다. 자, 오십 대, 육십 대 준비하는 여러분이 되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또 하나. 세상보다 앞서가는 일을 하니 세상이 나를 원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 많은 이야기 있겠지만은 저는 치매나 고령화 쪽에 관심이 있으니까 제가 앞서가는 이야기 조금 할게요. 아마 어쩌면 빠르면 이, 삼 년, 오, 육 년 후부터 아마 왕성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짐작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첫째, 노치원. 저 아침 아홉 시에 나가서 간호사가 건강 체크해주고 놀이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또 점심 먹고 또 친구들과 대화 나누고 수다하고 그리고 세네 시에 온다면 야, 이거 괜찮지 않을까요? 저는 이거 앞으로 대박 날 거로 봅니다. 또 맞춤 카페, 즉 실버 카페입니다. 뭐 청춘 카페, 즉 어르신들이 좀 편하게 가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나 카페, 이거 앞으로 전 될 거로 봅니다. 자, 또 하나 커플 매니저. 어, 전 여기서 이렇게 좀 건전한 쪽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김형석 교수도 말씀하셨죠. 나이가 들수록 어, 좋은 친구가 있는 것이 어, 많이 어, 건강에 도움이 되더라. 특히 이성 친구도 그렇게 어, 좋은 친구는 나쁘지 않다고 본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럼 이런 것들을 좀 중지해주고 건전하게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분들이 앞으로 또 인기가 있을 거라고 좀 보아지고요. 맞춤 여행. 자, 이거는요, 제 주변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어르신들이 이렇게 계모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행 가는 거. 제가 아는 어르신 몇 분이 계모임을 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그죠? 휠체어를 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 때문에 여행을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논 끝에 다시 그 노래를 이렇게 나눠서 가지시는 걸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웠어요. 그렇다면 지금 많은 여행업에 계시는 분들이 이 어르신들을 위해서 맞춤형으로, 즉 휠체어도 여행 떠날 수 있고 또 호텔도 또 거기에 맞춤형으로 등등등 이런 거를 준비해서 설명회를 갖는다면 아마 어르신들이 마음 편히 여행을 떠나지 않을까라는 생각. 요양사업은 말할 것도 없죠. 저는 앞으로 요양원도 계속 생길 거라고 보고요. 더 부족하다고 봅니다. 물론 앞으로 뜨는 직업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점점 어려지고 보물 같은 자격증이 될 거라는 건 틀림없는 이야기죠. 이건 뭐 다른 분들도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자, 또 하나. 맞춤 피부샵. 그죠? 연세가 들어도, 그죠? 나이만 먹고, 그죠? 몸만 주름이 좀 뒤지 마음은 열여덟 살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어르신들도, 그죠? 여러 가지 미에 대한 욕망이 있기 때문에 일본 같은 경우 벌써 어르신 피부샵이 지금 성황을 이루고 있죠. 제가 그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자, 영상 보셨죠? 어, 마음이 어떠세요? 제가 이것 말고도 많은 것들이 또 있잖아요. 그죠? 그건 나중에 또 이야기해 드리는 걸로 하고. 자, 오늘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 내가 백 살을 살아봤더니 육십에서 칠십오 세, 아니 팔십 세가 가장 좋았더라. 그죠? 요 명심하세요. 또 하나, 오십 대, 육십 대 준비하는 사람은 팔십, 구십, 백 세 그 이후까지로 일할 수 있더라. 그러니까, 어, 여러분 공부하는 거, 꼭 뭐 책상 속에 머리 끈두르고 하는 그런 공부 생각하지 마시고, 어, 다양한 공부가 많으니까 준비하시고, 또 하나는 시대를 앞서가는 일을 하니 누가? 세상이 나를 찾더라. 여러분, 치매 앞서가는 공부입니까? 뒤서가는 공부입니까? 전 지금 치매 공부하시는 분들 정말 앞으로 무척 바쁘실 겁니다. 저도 지금 공부하면서 매년 매년 바빠지는 속도가 다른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치매 공부 놓치지 말고 하셔서 어, 함께 치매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이 없는 그런 세상을 만들면 어떻겠습니까? 치매는 커밍아웃.